제 하트를 받아주세요. 체람 하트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세람님, 제 채널에 이렇게 아침 인사 해주시고 놀러와 주셔갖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김동민님, 방송으로 후원해줬던 빅토리 자유연대님과 러블리 현희님 감사해요. 복 받으세요. 어이구, 김동민님 이렇게 남을 위해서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제 일인데 김동민님은 본인의 일처럼 이렇게 저보다 더 감사한 마음을 표현을 하셨어요. 이런 분들은 정말 복을 받아요. 이렇게 감사한 마음 자체가 자신에게 더 감사한 마음을 불러일으키고 그리고 감사한 일이 계속 생기도록 만들어줘요. 내가 누군가를 위해서 감사한 마음을 대신 표현하고 또 감사하다고 말을 했을 때 그 감사한 마음이 계속해서 또 다른 감사한 마음을 만든답니다. 최강님 안녕하세요. 최강님 오늘 학교 가요? 자, 여러분들 최강님을 위해서 우리 긍정송 한번 해볼까요? 자, 시작. 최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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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짱 랄랄랄랄랄랄랄 건행품 감사. 최강님은 건강해, 행복해, 풍족해, 감사해, 사랑해. 최강님 제 하트를 받아주세요. 하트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뿅 뿅뿅 뿅뿅뿅뿅뿅뿅. 최강님 아침부터 바쁘실 텐데 제 채널에 이렇게 놀러 와갖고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사랑합니다. 기분 좋은 하루 보내세요. 자, 그리고 아까 원태용 채널에 놀러 오신 두 분이 있어요. 닌자 호랑이님, 글을 읽어드리자면 채팅글에 염병하네 아침부터, 코알라님 지랄 났네 아침부터, 이렇게 두 분이 부정적인 언어를 쓰셨어요. 그렇지만 이 부정적인 언어를 썼다고 해서 제가 그대로 두 사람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도 잘 깊게 한번 새겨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누군가가 나에게 부정적인 말을 했다고 해서 내가 바로 상대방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면 부정의 씨앗이 더 커져가지고 부정적인 에너지가 생겨요. 그러면 하루 종일 화내고 짜증내고 싸울 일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약에 예를 들어서 닌자 호랑이님이 염병하네 아침부터 이렇게 왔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한번 보여드릴까요? 자, 화면 보여드릴게요. 자, 염병하네 아침부터, 지랄 났네 아침부터 이렇게 나왔죠? 자, 아, 스크린샷 하고 싶었는데 안 되죠. 자, 요거 안 되고 제가 다른 걸로 스크린샷 하나 할게요.
스크린샷 했어요. 요거 화면에 나온 거. 자, 요런 부정적인 말이 있을 때는 여러분들 똑같이 하면 안 돼요. 절대로 똑같이 하지 말고 오히려 긍정적으로 상대방에게 이런 부정적인 말을 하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는 게 좋아요. 자, 동영상 하나 남겨볼게요. 요 채널은 원태용 채널입니다. OT 원태용 채널이고 아침에 제가 지금 방송하는 중에 닌자 호랑이님, 염병안의 아침부터 코알라님, 지롤란네 아침부터 이렇게 부정적인 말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하나 알려드릴게, 우리가 좋은 말을 하면 좋은 일이 생기고 나쁜 말을 하면 나쁜 일이 생깁니다. 그게 누구한테? 말한 사람한테 생겨요. 말한 사람한테. 그래서 여러분들 항상 좋은 말 하시길 바래요. 좋은 말하고 긍정적인 말, 그리고 칭찬하고 남을 사랑한다, 감사한다는 말을 하면 그건 곧 자신에게 좋은 말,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하는 말과 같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부정적으로 말하고 화내고 짜증내면 나한테 화내고 짜증내고 부정적인 말을 하는 것과 같고, 그리고 화낼 일과 짜증낼 일이 계속 생겨요. 상대방에게도 기분이 안 좋고. 그래서 우리는 반드시 좋은 말을 해야 됩니다. 자, 영상으로 하나 남겼고 쇼츠 영상에 제가 하나 올릴 거예요. 네. 자, 그런 건 다 뒤로 하고 닌자 호랑이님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 다 함께 닌자 호랑이님을 위해서 우리 다 함께 긍정.